이곳에는 외신 기자들만 있을 뿐, 국내 언론의 기자들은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은 목소리가 퍼져나가지 않는 진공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공기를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오신 카메라로 역사적인 기자회견 장면을 마구마구 마구 찍어주세요. 그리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언론에게 보내는 공공연한 비밀 지시문 이른바 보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국백의 특집토로 공개한다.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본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할 것이다. 솔직히 나는 솔직히 저는 두렵습니다. 다가올 것에 두렵습니다. 나는 아직 신혼이고 태어난 지 얼마 안된내 아이의 아빠입니다. 나는 내가 겪을 위협도 두렵지만 내 아내와 내 아이가 겪을 위협은 더더욱 두렵습니다 내가 이 위협들 앞에서 내 양심과 진실을 정말로 지켜낼 수 있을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내 아이가 진실되고 솔직한 사람으로 자라나길 바랍니다 제 아이가 진실되고 솔직한 사람이 되려면 제 아이가 살아갈 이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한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지침이 내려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은 보도지침 때문에 공개가 되고 있지 않나요? 거꾸로 우리에 대해서 온갖 조작된 사실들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나는 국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반국가적인 세력들을 폭로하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반국가적 인물이 인 아닙니다. 당신들, 나를 반국가적 인물로 몰아세우는 당신들이야말로 반국가적입니다. 사파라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 당신들은 차지한 권력을 누구를 위해 사용했는가? 이 땅에서 이뤄낸 기적 같은 경제 성장의 열매를 누가 다 차지한가? 이 모든 진실들을 가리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내는 자는 누가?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책을 세상에 공개한다.